제가 이거를 들었는데 형님들 이거 어떻게 뭐가 제일 중요한 건지 알아요? 이게 저에게는 컨설턴트가 있어요. 예, 카이온엠 전문 컨설턴트가 있는데 누구냐면 제 캐릭을 하는 이제 대리인데 랑츠가 구해줬습니다. 예전에 랭커였습니다. 랭커. 그래서 그 친구가 도와주는데 그 친구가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신화검이래요. 신화검. 다 필요 없대. 신화검만 있으면 모든 게 용서가 된대, 이 게임은. 신화검과 인형만 있으면 된대요. 그래서 나는 장비는 솔직히 뭐 다른 건 필요 없고, 자, 이거 양손검을 십일 양손검을 만들면 돼. 그래서 제우스의 양손검을 차는 거야. 그럼 게임 끝난대요. 예, 그럼 게임 끝나. 근데 그걸 어디서 구하느냐? 지금 이벤트인데 나한테 걔가 하는 소리가 뭐냐면, 형 이걸 다 뽑으래. 구십세 장을. 구십세 장을 다 뽑으래. 남들이 하기 전에. 얘는 나를 굉장한 녀석으로 보나봐요. 그래서 괜찮겠어? 이거를 다 뽑으면 형이 일 등이래. 이것만 뽑으래요. 그럼 끝난다고. 그래서 십일 검 만들고 인형만 살짝만 덧대주면 그냥 게임 끝이래. 맞아? 이거 더럽게 안 뜰 거 아니야. 오늘 악세 세팅하고 다 필요 없이 이것만 하라 그러더라고. 잘 떠야 해먹을 텐데 내가 확률을 모르니까 일단 좀 이따 한번 이걸 볼게요. 이걸 어떻게 하는 건지. 가미야, 너 지금부터 잠깐 붙어가지고 컨설팅 들어가라.
네, 데몬 맞, 예, 예, 데몬 맞습니다. 그거 오 강 하셔야 돼요.
어, 오 강 할 거야. 거래소에서 이제 사면 되지. 방어구 강화석이라고 쓰면 되니?
그쵸. 그리고 방어 가상, 강화석이를 치면 축복받으니라고 써있다, 형님.
어, 장 방어구도 없어 어차피. 제일 싼 게 위로 올라오니?
어, 아니에요. 최근 순으로 올라와요.
최근 순으로 올라오니? 그럼 개당 삼십 원짜리가 제일 싼 거니?
네, 그 최근 순. 그쵸. 보통 이십오 원에서 삼십 원대 지금 아마 팔 거예요.
그러니? 오케이.
네, 형님.
샀니? 안 사줬어. 왜 그럴까?
어, 취소를 누르셨어요. 네, 형님.
아, 그랬어?
<clears throat> 네, 맞는 거.
내가?
예, 그 일부러 그러신 거 아니에요, 형님?
아, 확인이 왼쪽에 있었구나. 오케이.
아니, 저는 형님 웃기시려고, 이제 시청자분들 재미 주려고.
오케이. 그렇지. 정확했어. 오케이. 자, 가미야, 내가 이게 프로게이머한테 들었거든? 카이온 프로게이머한테 들은 결과 이것이 가장 중요한 거는 방어구는 오 셋만 차고 신화검을 빨리 하면 모든 게 끝난대.
예, 형님. 예, 형님. 그게 제가 계산을 해봤는데, 형님.
성태형 빈방 가미가 노리고 있음.
어, 계산을 해봤니?
그 드래곤 강화석이 스물일곱 개가 필요해요.
어. 드래곤의 강화석이, 어.
최소. 최소 스물일곱 개예요.
음.
근데 그걸 계산을 해보면은 좀 꽤 돼요, 형님.
그게 얼마니?
어, 그 확률에 따라 좀 다른데, 그게 확률이 공지가 안 됐어요. 그것만.
아, 그러니까 대충 얼마냐고. 한 삼십 장이면
대충 해가지고 한 삼천만 원 정도.
삼천만 원.
네.
그러면 나는 전설검을, 신화검을 안 쓸 거야. 그럼 됐잖아. 간단하게 일 등을 안 하면 되잖아.
맞죠.
음.
저희가 조율자기 때문에 이게 해요.
어, 그래, 즐겨. 어, 됐어. 일 등할 생각하지 마. 좆된다. 인생 거꾸로 간다. 돈 벌어야 된다. 포기. 신화검 포기. 자, 풀 전설 세트로. <laughs> 자, 작전 변경 들어갑니다. 아이씨, 벌려. 그러면 일단은 전비 하나만 어떻게든 노려가지고 전비 하나만 뽑고, 나머지는 이제 검을 이거 칠 만들고, 나머지 오 만들고, 그러면 이제 뭐 넘버원이지 뭐. 이제 기사 넘버원이지. 됐어.
야, 가미야, 너 지금 몇, 렙 몇에 몇 방이야?
네, 형님. 저 육십육 렙에 백오십육 방이요.
어? 어?
아, 백십 방이요, 형님. 육십사 렙에 백십 방이요.
야, 너 이십이 번으로 와봐. 자, 들어와. 아프냐?
잠시만요, 형님.
아프냐?
파티 드렸어요, 형님.
파티 수락.
우측에 파티.
오케이, 간다.
네, 형님.
고! 이거 뭐 잘못됐냐 게임? 지금 너랑 나랑 싸우는 거냐?
뭐, 예, 형님. 이거 뭐 잘못된 것 같습니다, 형님.
어, 기사 잘못된 거지 이거?
네.
렉이지?
렉인 것 같아요, 형님.
야, 이거 뭐야? 빅별? 죽여. 건방지 이 새끼. 이거 나 아직 스턴 안 배웠냐? 야, 죽여.
네, 없습니다.
빅별 죽여. 뭐해?
네, 때리고 있습니다, 형님.
나는 때리고 있는 거야?
예, 형님. 빙빙 도시죠.
돌면 뭐하냐 씨발. 기사인데 원거리. 아유 씨발, 잘못 골랐네 클래스를. 아유, 좆됐네. 야, 나 게임 중에 기사가 이렇게 구대기인 게임 처음 보네.